안녕하세요. 삐꾸삐꾸 채널의 삥짱입니다. 오늘은 어항에 백스크린을 부착할 거예요. 보통 백스크린이라고 하면 시트지를 이용하는데 어항 개수도 많고 귀찮은 것을 싫어하는 강군인지라 시트지를 대신할 물품을 구해왔어요. 다이소에서 구매한 컬러 보드롱이라고 하는 제품이에요. 길이는 가로 30cm, 세로 45cm로 30배럭 어항에 딱이에요. 거기다 1,000원에 두 장이나 들었으니 가성비도 좋다고요. 두께는 5mm로 두껍지도 않고 얇지도 않아요. 강군은 검정색 백스크린이 제일 좋대요. 부착하기 전 크기를 맞춰보니 세로가 약간 작긴 하지만 이 정도는 괜찮아요. 자, 이제 부착해볼까요? 접착성이 없는 제품이다 보니 스카치 테이프로 고정시켜줘요. 양쪽으로 세 군데씩 붙여주면 끝! 참 쉽죠? 유리 두께가 6mm고 볼탑 최대 폭이 10mm인지라 들어가지 않을 것 같지만 컬러 보드롱을 손으로 살짝 누르면 쉽게 장착할 수 있어요. 백스크린에 부착하기 전 모습이에요. 어항 뒤편도 보이고 라인들도 보이고 깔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백스크린을 부착한 모습이에요. 확실히 깔끔하네요. 강군이 화면에 비치는 것만 빼면요. 짜란! 백스크린과 볼탑까지 다 부착한 모습이에요.
고생했다, 강군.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희 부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